안녕하세요. 전국 시골마을 탐방입니다. 오늘은 저, 저희 아버님 고향, 저의 본적지인데요. 여기 아버님이 옛날에 여기 이제 보-, 여기 뭘 인일이 있어서 이제 같이 와봤는데요. 여기가 이제 옛날 아버님이 살았던 곳이랍니다. 그래서 기록을 한번 남겨볼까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. 저기 저 아버님하고 이렇게 할머님하고 이렇게. 여기가 충북 괴산군 칠성면 사곡마을이라는 곳이거든요. 어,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어렸을 때 이제 이 동네 여기 살았었는데, 요 집이 저희 아버지가 이제 지은 집이랍니다. 요 집이 지금은 이제 노인 어르신이 이제 혼자 이렇게 살고 계시고, 아, 그래서 참 경관은 이쪽 뒤에가 이제 산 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주요 마을 가구수가 좀 커요. 여기가 칠성면, 저 앞에가 이제 강가인데요. 저기가 이제 칠성면 읍내거든요. 그 읍내 이제 강 건너편에 있는 마을입니다. 제가 이쪽에 좀 알고 그래서 이제 시골 빈집 좀 이렇게 계속 수소문해 보는데, 이렇게 오면서 저 지금 봤는데 전혀 없어요. 뭐 전부 다 지금 뭐 서울 가까운 분들이 다 이렇게 별장식으로 전원주택식으로 지금 산 구석구석까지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져놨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 괴산군 쪽은 정말 시골 빈집 찾기가 뭐 진짜 잘 알거나 뭐 이렇게 하면 되지, 전혀 모르는 입장에서 이렇게 찾으려면은 정말 구하기가 힘든 거를 제가 많이 느낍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여기 괴산에 뭐 볼 일 있어서 온 김에 이렇게 저희 아버님이 어렸을 적 자라던 그 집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. 아무튼 괴산군 뭐 아예 빈집이 없을 수는 없고 있, 있을 건데, 제가 이제 가까운데 지금 낭성면에 있으니까 시간 나는 대로 한번 이렇게 아 수소문도 해보고 좀 해가지고 아주 아담하고 정말 경관 좋고 그런 시골집 있으면은 바로바로 좀 제가 이제 자세하게 부동산법에 저촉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아, 여기 또 닭장을 요 집에서 누가, 아, 요 뒷집에, 요 집에서, 요 집에서 키우는 건데, 어, 수탉, 시골 살면 이렇게 닭도 좀 키우고 깔끔하게 잘 져놨네요, 닭장을. 음. 그래서 오늘은 공기도 좋고 날씨도 뭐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좋습니다. 그래서 짧게나마 영상 마무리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